투, 아, 백육십이 와트 삼천이백 케이브이에스. 어, 채널 수는 일 채널이고 연색성은 팔십오 이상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보시면 요거는 다칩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한번 이 번 채널 올려보세요. 이 번 채널. 이 번 채널. 이 번 채널. 요거는 아까도 COB, 아까 프레지널 스포트라이트는 줌인이 되지만 요거는 그냥 렌즈를 바꿔 끼게 돼 있어요. 뭐 삼십 도, 뭐 사십오 도, 육십 도 이렇게 바꿔 끼게 돼 있죠. 그렇죠? 연색성은 팔십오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DMX 일 채널로 되어 있고요. 노팬입니다. 장점은 이제 노팬이라는 거고 연색성이고, 그 대신 아, 빛을 그냥 어, 훤하게 비칠 수 있는 베이스 조명이라든가 뭐 키라이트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거는 슈퍼스타 백육십이 와트 투, 어, 쓰리, 어, 슈퍼스타 쓰리 백육십이 와트에 비한 거고요. 여기 보다시피 아, 바디 컬러는 흰색으로 할 수 있고 블랙 컬러로도 할 수 있습니다.